그 후 한동안은 평온한 일상이 이어졌죠.
뭐 또 저 사이에서 또 발견하네 또 또. 아 진짜 이상한 거 꺼내지 마라.
아, 속옷이 아니길 다행이다.
뭐 왔다 갔나 보다 집에. 내 말이.
어차피 먹지도 않을 거. 뭔 요구사항이 저렇게 많대? 또 과일은 몇 개가 들어간 거야? 어?
피곤하다 진짜 피곤해.
노민규.
최근에 왔었네, 최근에.
그렇게 웃더니 또 떨어뜨렸네. 손 줘봐. 내가 치워줄게.
이야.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내 거야? 다정이 여기 왔었네.
됐다.
됐어. <laughs> 아 또, 아 또.
폭포, 폭포. 워터파크.
왔었어. 근데 우리 잠깐 헤어졌을 때야. 우리 헤어지고 속상해서 술 마시는데 다정이가 나보다 먼저 취해가지고 술 깰 때까지만 잠깐 재우고 보냈어.
잠자고 갔대.
어쩔 수가 없었어.
재워줬다잖아, 지가.
그래. 진짜 나도 이제 어쩔 수가 없다.
다정이도 너무하네, 진짜.
아, 아무 일도 없었어. 진짜야. 아, 그냥 소파에서 잠만 자다 갔어.
그게 말이 되냐고!
아, 아주 재미진 친구야.
말이 왜 안 돼? 너 날 뭘로 보는 거야?
보긴 뭘 봐! 안 볼 거야.
더 이상은 이렇게 농락당할 수 없었어요. 남자친구는 기회를 잃었고 이제 정말 끝이었죠.
아이고, 마음이 끝이 아닌데 어떻게 끝이냐. 또 오면 또 이거 해주겠지.
남친구가 말을 너무 잘해.
아,
아, 일이 손에 안 잡혀. 같이 왔어.
저것들을 매우 쳐라.
미안해. 내가 그날 술에 너무 취해서 집에 갈 수가 없었어. 민규도 너 없으면 안 된다고 막 우는데 내가 너희들 사이 망친 것만 같아서 너무 힘들었어.
같이 붙어있지 말라고.
기절한다 내가 진짜.
친구로든 뭐든 안 만난다며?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 나는 침대에서 민규는 거실 소파에서 잠만 잤다니까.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응?
민규는 네가 소파에서 잤다던데?
와! 심지어 말이 달라.
둘이 동거까지 한 사이가 한 집에서 잤는데 그게 아무 일이 아닐까? 너넨 도대체 얼마...
하연아, 나 좀 억울해.
억울해?
그래, 소파는 내가 착각했어. 술 취한 애 길바닥에서 재울 수도 없고 나도 취해서 집에 데려다 줄 수도 없고 막말로 내외할 사이도 아닌데 하룻밤 재워준 거 그게 그렇게 잘못은 아니잖아.
내외할 사이가 아니래.
아, 마인드가.
그래, 심플하게 생각해보면
그놈의 씨!
또 심플이다.
어, 다음에 또 재워주겠지, 그러니까.